네. 그 반딧불 유통사업단이라고 있습니까?
예, 민간
지원금이 있나요?
3,600만 원 보조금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보조금 3,600만 원을 줍니까? 현재 그 유통사업단의 구성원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구성원이 지금 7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7명, 7분이고, 그분들이 주로 혹시 면별로 인원 수가 어떻게 되나요?
예, 예. 면별로는 좀 안성에서 3분 계시고, 적상에 2분 계시고, 이렇게 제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 분은 어디 분이시죠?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면 거주 지역을 정확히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러나 이건 이제 저희들이 유통사업단을 모집하게 되면 자의에 의해서 이제 지원을 합니다. 자기들끼리 이제 단장을 선발하고 이런 체계입니다.
반딧불 유통사업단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 조례에도 제정이 되어 있고 또 여기 구성이 돼서 지원이 나가고 있는데, 이 반딧불 유통사업단에 대해서 아는 분이 거의 없어요.
예. 예, 그럴 겁니다.
무주군민 중에.
예.
이런 유통사업단이 존재하고 있구나. 이 조직을 통해서 내 물건을, 내가 생산한 제품을 좀 팔아야 되겠다 해서 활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예. 많지는 않죠.
홍보를 각 읍면별로 하지를 않았고, 그 구성원에 대해서도 그 배분이 거의 없습니다. 방금 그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안성 적상에 편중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읍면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은 이 반딧불 유통사업단을 통해서 판매되는 게 거의 없다는 뜻이죠.
아마도 이제 이 유통사업단의 근본적인 이런 결성 동기가 고령 농업인들이 생산한 것을 주로 품목을 선정을 해서 판매해주는 사업을 제가 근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저기 조례에 보면 임무, 기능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있는데 이대로 지켜지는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요.
예,
그 구성원들이 지금 이제 7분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분들이 일종의 이제 편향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이분들이 활동 자체가
그것은 우리가 공개적으로 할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죠. 예, 예, 할당한 건 아니죠.
면사무소를 통해서 공문을 내보내고 면사무소를 통해서 고지를 하고 홍보를 해주고, 그래서 그분들이 의지가 있는 사람들은 우리 부서에다가 지원 신청서를 내는 것입니다.
그 지금 이게 구성이 된 이후에 그 인원 변동이 신규 뭐 회원이 가입을 한다든가 그 이후에 다시 유통사업단이 이러이러한 활동을 하는데 회원 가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가입을 하라든가 뭐 이런 홍보 활동은 거의 하지 않죠?
예. 예, 그런 홍보 활동 하지 않았죠. 그러나 제가 지금 이 유통사업단이 3기입니다.
네.
1기 때 구성해서 육성시키고 또 2기 구성해서 육성시키고 또 와야 될 조짐이 보이면 다시 새로운 세수를 세부두에 담아야 하기 때문에 3기를 재작년에 선발했던 것입니다.
그럼 이게 임기가 있는 거예요?
임기가 없지만 이제 조직이 한 2년 되고 3년 되게 되면 느슨해지기 때문에 그건 사람을 바꿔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2기, 3기 유통사업단을 발족시킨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새로 구성을 하게 된다면 4기가 되겠네요. 예, 4기 구성을 할 때는 각 읍면에 제대로 이게 홍보가 돼서 골고루 유통사업단에 참여를 해야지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제품이 골고루 나가게 됩니다.
예.
예, 그래야만 우리 그 사업의 취지, 조례까지 제정하면서 지원해주는 취지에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제가 질의를 드렸습니다.
이후에는 제가 지역 안배까지 고려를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